한반도는 세계의 탄약고라고 할 만한 곳입니다. 비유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숫자만 봐도 누구나 인정할 겁니다. 주변국을 보시죠. 북한만 해도 이미 850발에서 1000발 이상의 탄도미사일과 다수의 순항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더 많죠. 바다 건너에 있는 나라지만 한반도까지 날릴 수 있는 미사일만 세어봐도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옵니다. 탄도미사일만 1100여 발 이상이고 순항미사일을 합산하면 1500발에 육박합니다. 일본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당장은 마땅한 무기가 없지만 2028년까지 1000발 이상의 순항미사일을 배치할 예정이고 극초음속 글라이더 무기도 만들고 있습니다. 조만간 북한이나 중국 못지않은 양을 확보할 거라고 하네요. 러시아도 우크라이나에서 많은 양의 미사일을 소모하고 있지만 한반도까지 도달 가능한 미사일의 생산을 멈추지 않는 중입니다. 간단한 덧셈만 해봐도 한반도를 향해 날아올 수 있는 미사일만 최소 3,000발이 넘어갑니다. 지구 어디를 봐도 이만큼 많은 미사일들이 밀집된 곳은 없을 것입니다. 물론 저 많은 미사일들이 모두 한꺼번에 한반도로, 한국으로 날아올 일은 없을 겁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하지만 미사일 위협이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지역이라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한국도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춰나가고 있지만 한 번에 방어할 수 있는 미사일의 수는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공격의 징후를 파악하고 사전에 제압하는 킬 체인을 추진하는 거죠.
요격 수단에만 의존해야 하는 이 최종 국면과는 다른 별도의 접근 방식을 균형 있게 활용해야 합니다.
불행 중 다행일까요? 이런 킬 체인으로 제압해야 할 표적의 수는 미사일의 수에 비해 훨씬 적은 편입니다. 만약 발사 차량을 전부 제압할 수 있다면 미사일이 아무리 많아봤자 한 발도 발사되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미사일 제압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대명사인 스커드의 발사 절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포대 전개, 고도별 대기 정보를 수집해 발사 여건 확인, 발사 지점에 텔 전개, 탄두 장착, 연료 및 산화제 순차 주입, 유도 장비 가동 및 목표 좌표 입력, 최종 점검, 발사, 발사 완료 후 발사 지점 이탈. 매뉴얼상의 모든 절차를 다 지키면 문제가 없어도 최하 60분이죠. 물론 탄두도 미리 달고 연료도 미리 채우면 시간을 15분에서 25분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편법을 쓰면 무게와 진동, 유독성 산화제 때문에 미사일의 이동이 제한된다고 하죠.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멀리 움직이지 못하는 겁니다. 따라서 스커드 미사일을 상대할 경우 대략 30에서 40분 내에 킬 체인을 돌릴 수만 있다면 발사대와 미사일을 쏘기 전에 잡을 수 있습니다.
고체 연료 로켓을 사용하는 미사일은 충전 절차가 생략되니 더 위협적입니다. 소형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대명사인 소련제 9K19 토치카 미사일을 예로 들어보죠. 포대 전개, 고도별 대기 정보를 수집해 발사 여건 확인, 발사 지점의 테일 전개, 미사일 점검, 미사일 기립 및 발사, 발사 완료 후 발사 지점 이탈. 훨씬 간단하지 않나요? 테일 정지 후 발사까지 걸리는 시간은 16에서 20분이니 스커드 미사일보다 훨씬 빨리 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고체 연료 로켓 미사일을 막아내려면 10에서 20분 내에 킬 체인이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발사를 막거나 적어도 재장전 후 발사될 차탄이라도 막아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킬 체인의 가동을 막는 가장 큰 장벽입니다. 그렇다면 킬 체인 구성을 꾸준히 추진 중인 한국의 상황은 어떨까요? 한국형 킬 체인의 핵심은 30분 내 타격입니다. 이동식 발사 차량이 움직이면 1분 내 탐지, 1분 내 공격 징후를 식별하고 3분 내에 결심하고 25분 내에 타격하는 거죠. 30분 이내라는 건 길어도 그렇다는 거고 상황만 맞다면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15분 내에 교전을 수행하는 편이 좋고 모든 조건이 이상적이라면 10분대에도 타격이 가능해야 합니다. 시간만 보면 최대 30분 중에서 25분을 차지하는 타격 체계의 비중이 커 보입니다. 하지만 킬 체인의 핵심은 첫 5분 동안 이뤄지는 탐지, 식별, 결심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빠르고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킬 체인은 절대 돌아갈 수 없습니다. 전쟁 영화라면 적의 미사일 발사 차량이 움직이는 모습을 8K 고해상도로 찍어 긴장감을 고조시킬 겁니다. 하지만 현실에는 그런 친절한 카메라가 없습니다. 후방에 숨어있는 미사일들을 찾아내려면 일단 멀리 그리고 정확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국경보다 훨씬 후방에 배치된 미사일 발사 차량을 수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찾아내고 무엇인지 파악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내야 킬 체인의 첫 5분이 돌아간다는 겁니다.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다면 여기 필요한 장비는 뭐가 있을까요? 한국은 이 첫 5분을 위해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위성도 쏘고 무인기도 날리고 다른 감시 정찰 장비도 많이 사들였죠. 저궤도 중형 군사 정찰 위성이 대표적입니다. 2024년부터 배치하게 된 저궤도 중형 군사 정찰 위성은 총 5대가 발사되어 지구를 빙글빙글 돌며 하루 12번씩 한반도 일대를 감시하죠. 이 강력한 위상배열 레이더 위성 덕에 한국은 전후방의 구애를 받지 않고 위험 지역의 지도를 제작할 수 있고 변화를 탐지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위성만 가지고 킬 체인을 돌릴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아닙니다. 하루 12번이라는 건 재방문 주기가 2시간이라는 의미죠. 네, 그렇습니다. 얻을 수 있는 정보는 2시간 단위로 찍힌 흑백 사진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큰 사진을 찍으면 분석할 시간도 필요하니 운 좋게 목표를 탐지해도 즉시 대응하기는 어렵습니다. 즉, 위성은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좋은 도구지만 곧바로 쓸 수 있는 돋보기는 아닙니다. 앞으로 소형 위성을 더 많이 쏴서 재방문 주기를 30에서 40분대로 줄일 예정이긴 합니다만 10분에서 30분 내에 작동되어야 할 한국형 킬체인의 핵심 탐지 수단으로 삼기에는 여전히 약간 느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대세라는 무인기는 어떨까요? 한국은 고고도 무인정찰기와 중고도 무인정찰기를 전력화하고 있습니다. 높은 고도에서 사람이 탄 비행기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긴 시간 동안 날아다니며 여러 센서로 목표를 탐지하는 게 최고의 장점이긴 하죠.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유인기보다 작은 무인기들은 센서도 작습니다. 레이더도 광학장비도 길어야 100에서 200km를 살펴볼 수 있는 센서로 후방을 감시하기는 어렵죠. 그리고 탐지야 실시간으로 하더라도 무인기가 직접 신호를 분석해주지 않기 때문에 의사결정 과정이 길어집니다. 1분 1초라도 반응 시간을 줄여야 고체 로켓에 대응할 속도를 낼 수 있는 게 킬체인인데 이런 곳에서 시간을 허비하는 건 그다지 효율적이지 않죠. 신호정보 정찰기는 어떨까요? 한국은 백두 정찰기를 도입했고 최근에 백두 체계 2차 개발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전자정찰기인 백두는 레이더나 무선 장비들의 전자정보나 통신정보, 위협 주파수에 대응하는 기체입니다. 구형 백두 정찰기에 비해 성능이 월등히 향상된 2차 백두 체계는 레이더나 카메라로 볼 수 없는 많은 정보를 제공해 줄 겁니다. 하지만 방사되는 신호를 수신하는 전자정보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ISR 체계를 보완하는 용도로는 적절할지 몰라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핵심적인 탐지 수단은 아니기 때문이죠. 한국이 갖추고 있는 여러 센서들은 꽤 중요한 부분에서 공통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장거리 탐지 능력과 같은 식별 능력, 상시 감시 능력 중 어느 하나를 충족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런 능력을 갖춘 조각이 있어야 한국형 킬체인이라는 커다란 퍼즐을 맞출 수 있는데 말입니다. 이 조각의 부재는 킬체인이라는 대응 수단의 부조와 효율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발사하기 전 대응한다는 킬체인의 기본 개념을 기준으로 본다면 실시간 탐지 능력의 부재는 킬체인의 실패나 다름없겠죠. 그래서 시작된 것이 합동 이동표적 감시 통제기 사업입니다. 엄청난 탐지거리와 정확도를 지닌 고성능 레이더와 그런 레이더가 쏟아내는 데이터를 가공할 능력과 장시간 비행 능력을 갖춘 항공기와 이 모든 것을 연동할 데이터 링크와 소프트웨어까지 모든 걸 담은 고성능 감시 통제기를 날려서 실시간 감시 능력과 대응 능력을 확보하는 야심찬 사업이죠.
만약 이런 감시 통제기가 도입된다면 인공위성이나 무인기, 신호정보 정찰기 등등 기존의 한국형 킬체인을 구성하던 센서들의 단점을 전부 보완하고 장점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합동이동 표적 감시 통제기 자체도 매우 뛰어난 실시간 탐지 수단이지만 여러 정보를 모아 결정을 내리고 임무를 부여하는 지휘통제기의 역할을 겸하기 때문이죠. 이런 센서와 지휘통제의 통합은 대응시간 단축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거치는 단계가 줄어드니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인기나 위성과는 대비되는 유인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사업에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고성능 레이더에 데이터 처리 시스템에 고성능 항공기에 통신 장비에 저렴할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죠. 게다가 무인기나 위성과 달리 오래 일하면 지치는 사람이 타서 임무를 수행합니다. 24시간 365일 감시를 하려면 여러 대를 구입해 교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값비싼 정찰기를 여러 대 구입하다 보니 실제로 언급되는 사업 규모만 해도 2조 원을 넘어갑니다. 사실 적지 않은 부담이죠. 하지만 필수적이지 않았다면 사업이 시작되지도 않았을 겁니다. 바꿔 말하면 반드시 필요한 장비를 도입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여러 중요한 사업들이 쏟아지는 와중에 우선순위를 보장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요구하는 탐지 장비와 지휘 통제 장비의 성능은 매우 높습니다. 이 조건을 다 충족할 수 있는 업체들은 많지 않죠. 하지만 그럴 능력이 되는 업체들은 모두 이 사업에 달려들고 있습니다. 아덱스 2021만 하더라도 레이시온의 아이스타 K를 비롯해 여러 업체들이 활발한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사업의 추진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합동이동표적 감시통제기 사업이 2023년 중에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면, 그리고 성공적으로 도입된다면 한국형 킬체인의 발사전 대응 능력은 엄청나게 향상될 겁니다.